플라드리 래버러토리는 참 신기한 사람들이 많네요. 과학자도 다 머리 스타일이 제각각 다르고 그 다음에 이상한 선글라스까지 끼며 난리를 부린다니. 하여튼간에 laboratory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이제 엘리베이터 키가 있으니까 엘리베이터를 타고 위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뭐가 있는지. 그리고 제가 포켓몬스터 Y도 여기까지 깨놨어요. 혹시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제가 처음 경험해보는 겁니다. 아, 층도 있어요? 아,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지하로 내려가는 거네요. 지하 2층으로 내려왔고요. 또 막 조무래기들 또 여러 명 있는 거 아니에요? 천천히 가는데, 여기 플라드리님이 있네요. 플라드리에게 맞선 자. 쟤는 거인인데? 거인이 왜 갇혀있죠, 감옥에? 이건 뭐예요? 옛날 옛적 아주 먼 옛날. 무슨 스토리 같네요, 이게. 한 남자와 포켓몬이 있었다. 그는 포켓몬을 매우 사랑했다. 전래동화 같네요. 전쟁이 일어났다. 남자가 사랑한 포켓몬도 전쟁에 이용되었다. 코일도 나오고 눈소랑도 나오고 여러 포켓몬이 나오네요. 수년이 지났다. 작은 상자를 건네받았다. 남자는 어떻게 해서든 포켓몬을 되살리고 싶었다. 무슨 꽃 무늬가 있네요. 상자 예. 남자는 생명을 부여하는 기계를 만들었다. 그런 기계도 있어요? 저거는 진짜 OP 기계인데 생명을 부여넣은 기계면 사랑했던 포켓몬을 되찾았다. 잠시만, 생명을 불어넣는다고요? 잠시만, 아르세우스가 신포켓몬일 줄 알았는데 저거 플라베베 아니에요? 플라베베 진화 포켓몬. 하지만 남자는 너무나 또 슬펐던 나머지 분노가 진정되지 않았다. 아르세우스가 생명을 만드는 건 줄 알았는데 사람이 만들 수 있네요, 포켓몬을. 사랑하는 포켓몬을 상처 입힌 세계를 용서할 수 없었다.
아, 이제 분노가 발동하는 거네요. 기계를 최강의 최종병기로 만들었다. 잠시만, 생명을 부여넣는 기계가 최종병기 기계예요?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우주로 뭘 발사하는데 분노가, 뭐야! 남자는 파괴신이 되었다. 신에 의해 전쟁은 끝이 났다. 아, 저 남자가 신이에요? 아르세우스가 신 아니야? 혹시 남자가 아르세우스인가? <laughs> 영혼의 생명을 부여받는 포켓몬은 알고 있었을 것이다. 생명의 에너지는 수많은 포켓몬에 희생시켰다는 사실을. 플라베베의 진한 포켓몬이 되게 슬퍼하네요. 되살아난 포켓몬은 남자의 곁을 떠났다. 그 남자가 혹시 저 거인이에요? 갑자기 왜 이게 나타나죠? 열쇠를 되찾아라. 그건 사용해서는 안 된다. 또다시 모든 것이 사라진다. 나처럼 언제 끝날지 모르는 고통을 느끼고 싶은 건가? 하고 플라드리에게 말하네요. 그는 AZ. 3000년 전의 왕과 같은 <laughs> 말이 꼬이네요. 3000년 전의 왕과 같은 이름이라고 하는군. 그는 모르겠지만 그는 최종병기 열쇠를 목에 걸고 다녀. 드디어 때가 되었군. 내 방으로 오도록 해. 잠시만요. 얘 방이 어딨어요? 다시 1층으로 올라가는 거야? 아, 여기는 무슨 감옥이네요? 대화할 수 있어요? 키 엄청 크네요. 뭐 키가 2배로 돼요. <laughs> 똑같이 또 똑같은 말을 반복하니까 한번 플라드리님의 방으로 가볼게요. 엘리베이터에 새로운 층이 있을까요? 아, 새로운 층이 있네요. 지하 3층. 계속 더욱더 밑으로 내려가네요. 미르시티의 지하에 이런 곳이 있었다니. 여기는 막다른 길이고요. 여기 뭐예요? 아, 여기 플라드리님의 방인가 보네요. 쟤는 또 누구야? 받은 볼, 모은 포켓몬 모두 옮겼어. 즉, 모든 준비가 되었다는 거지. 남은 건 실행뿐. 그럼 부탁한다.
저기 아저씨, 오른쪽 아저씨는 무슨 중국인 아저씨처럼 생겼네요. 스위치 하나로 여기에서 최종 병기를 가동시킬 수 있어. 나에게 있어 선택받은 자라는 것은 미래를 바꿀 가능성을 가진 자. 최종 병기를 가동시킬 것인지 아니면 봉인해둘 것인지 너의 가능성을 시험하겠어. 그리고 가네요? 아, 또 전투하는 거예요? <laughs> 이 중국인 아저씨 사람과? 얘 누구예요? 새로운 캐릭터 같은데 제가 한 번도 보지 못했어요. 너를 조사하겠다. 시작한다! 얘도 플레어단 <laughs> 간부일 것 같네요. 플레어단 크세로시키? 딱 중국인같이 생겼네요. <laughs> 생김새가. 크로벳이 나왔어요. 그러면 크로벳은 이제 비행타입 포켓몬이니까 일단 냉각기로 바꿔볼게요. 얼음타입 공격이 있으니까. 급소에 맞아가지고 데미지를 많이 받았네요. 크로벳이 분명히 빠르긴 한데 살았어요. 빨간 피로. 크로벳! 아, 살았네요? 그러면 제가 튼튼밀크로 회복을 해볼게요. 아, 그냥 회복하는 게 아니었어요. 어차피 쓰러질 것 같네요. 한 번 더 맞으면 쓰러졌습니다. 냉각기는. 그러면 제가 라이츄를 내보낼게요. 10만 볼트. 빠지지지지직. 칼라마네로. 아, 그게 트레이너죠? 아닌데? 칼라마네로는 새로운 포켓몬 같은데 무슨 포켓몬인지 모르겠어요. 얘 뭐야? 아, 오징어 포켓몬이 진화한 것 같네요. 무슨 타입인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그냥 전기 타입으로 계속 공격해 보겠습니다. 방전을 쓸게요, 마지막으로. 칼라마네로를 쓰러뜨렸고요. 아, 이제 트레이너를 이겼네요.
이제 플레어단의 주요 캐릭터를 이겼으니까 이제 좋은 걸 가르쳐준다고 하는데, 최종병기는 3000년 전 칼로스에서 일어난 전쟁을 한순간에 끝내버렸다고 나오네요. 칼로스의 쓰레기, 어리석은 인간들을 없앨 수 있다라고 하네요. 빨강과 파랑 스위치 둘 중 하나가 최종병기를 가동하기 위한 스위치다. 자, 눌러라. 어서 눌러! 어? 어떤 거 눌러야 되죠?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잠시만, 이거 좀 생각을 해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무슨 방에 힌트가 있을 수도 있나? 아니에요. 방엔 힌트가 없어요. 그러면 일단 저 아저씨를 보니까 파란색 장갑이 껴져 있네요. 주머니하고. 이게 무슨 힌트인가? 그리고 보니까 빨간색은 플레어단의 대표 상징 버튼이고, 잠시만요. 스크린에는 아무것도 말하지 않네요. 그러면 일단 저장을 해볼게요. <laughs> 혹시 다른 버튼 누를 수도 있으니까 제가 파란 버튼을 눌러보려고 하거든요. 파랑 스위치 누르겠습니다. 저도 뭐가 뭔지 몰라요. 50대 50이에요. 파랑 스위치? 정답? 뭐예요? 아, 파랑 스위치 누르는 게 맞네. 잠시만요. 이게 올바른 정답이라고 하는데 막는 버튼인가요? 아니면 작동하는 버튼인가요? 정답이라고 해도 뭐가 정답인지 모르겠지만, 보스는 정답이면 멈춰도 된다고 했지만 내가 그건 또 못 봐주지. 아, 제가 올바리 멈추는 버튼을 눌렀는데 그래도 작동시킨다고 하네요. 모니터? 모니터는 왜? 아, 뭐가 되는 거야? 저건 마을의 바위잖아요. 세계의 바위. 혹시 저 바위가 기계예요? 뭐야? 왜 돌이 솟아올라? 아니네요? 꺼졌네요, 땅으로? 갑자기 팍! 솟아오른 거 맞네요. 저게 기계였네요. 돌들이. 그럼 마을에 난리가 나고 있는데, 지금? 뭐야? 둥둥 뜨네요? 아닌데? 아, 아니구나. 밑에 받침대가 있네요. 아, 그래서, 뭐야! 집들이 다 무너졌어요! 이 마을이 <laughs> 파괴됐어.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임마! 이게 뭐예요? 헐. 이게 뭐야?
어? 아, 원래 이렇게 쓰러지는 건가요? <laughs> 위로 올라왔다가? 그래서 이렇게 기계가 작동이 됐네요. 저기 뒤쪽 집 한 채만 멀쩡해요? 나머지 집들은 다 무너졌는데, 이거는 어떻게 비디오에 담았는지. <laughs> 최종 병기가 나왔습니다. 독의 꽃이라고 하네요. 그러면 제가 아무래도 그 도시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얌마! 너 왜 그래! 빨간 버튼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빨간 버튼 눌러도 돼요? 아, 반응이 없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포켓몬스터 Y에서는 제가 또 녹화를 따로 했거든요? 할 수도 있어요. Y에서. 그러면 그때는 한번 녹화하게 된다면 빨간 버튼을 누르고요. 녹화하지 않는다면 빨간 버튼을 눌러서 어떻게 되는지 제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저는 이제 그 기계가 나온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루차볼을 데리고 와야겠네요. 여긴 다른 길인데. 루차볼을 데리고 공중날기로 해서 그 마을이 무슨 이름이 뭐였죠? 잠시만요. 여기였죠? 마을 이름이 오규마을이네요. 오규마을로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루차볼 꺼내고, 그리고 이 정도면 이제 제르니아스가 나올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제가 준비를 좀 하고 가야겠네요. 그러면 제가 상처약하고 몬스터볼이 충분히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살아왔다. 몬스터볼은 지금 17개 있으니까 괜찮고요. 하이퍼볼이 문제예요. 하이퍼볼을 많이 사둬야죠. 하이퍼볼에 거의 5만원 썼고요. 그 다음에 상처약 11개 사놓고, 좋은 상처약은 됐고요. 고급 상처약은 필요 없어요. 튼튼 밀크가 많이 있으니까. 그럼 이렇게 아무래도 미르시티에 있는 플라드리 래버러토리는 다 깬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화에서는 오규마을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보기 위해 오규마을로 이동해보겠습니다.